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주형 변호사입니다. 오늘 오전에 재판을 하고 왔는데요. 제가 민사소송을 하면서 점점 느끼는 것인데요. 거짓말을 마치 진짜처럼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본인이 직접 그렇게 할 수도 있고 대리인을 통해서 마치 거짓을 진짜처럼 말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거짓을 진짜처럼 말하는 사람들의 다섯 가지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입니다. 상대적으로 약자임을 강조한다 라는 것입니다. 나는 을의 위치에 있습니다. 종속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라는 등의 감정적인 호소를 많이 깔고 이야기를 시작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논리적인 대응으로 가서는 본인이 이기기 쉽지 않다라는 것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감정적으로 내가 약자입니다 라는 것을 집요하게 주장을 하는 편이거든요. 자, 이럴 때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증거들을 통해서 상대방과 내가 대등하게 서로 논의해 온 과정들, 예를 들어서 카카오톡이라던가 문자 내용이라던가 음성 녹음, 대화 내용 녹음이 있다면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제출해서 상대방이 일방적인 약자가 아니고 결국은 나와 대등한 관계에서 논의를 했고 그 논의의 결과에 따라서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식으로 제대로 된 주장을 정리하는 게 필요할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상대적으로 약자라는 주장이 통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냐면요. 누가 보더라도 약자가 아닐 때는 서류를 위조하는 방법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이 서류가 위조된다는 건요, 완전히 위조된 서류를 내기보다는요, 일부 추가를 하거나 일부 임의로 삭제한 내용을 마치 원본 서류인 것처럼 제출하는 방식을 많이 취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 소송 끝나고 나서 증거를 보니까 이거 완전 위조된 서류인데 잘못된 서류인데 라고 하면서 그때 제대로 밝히지 못한 것을 억울해 하신단 말입니다. 대응 방안은 뭐냐면요, 변론기일 전에 촉박하게 증거가 제출되었다면 차회 기일에 증거 의견을 밝히겠다라고 하면서 시간을 버신 다음에 꼼꼼하게 그 증거를 다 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증거가 위조되었거나 문제 있는 것을 알게 되었다면 그런 부분을 재판부에 글로 써서 내면서 증거 의견을 명확하게 밝히는 게 필요한 거죠. 거짓말을 진짜처럼 민사소송에서 주장하는 사람들의 특징 세 번째입니다. 허위 증인을 섭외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소송에서 이기기 위해서 물불을 가리지 않고 심지어 없는 증인을 만들어내는 것도 서슴지 않고 자행을 한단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산업 현장에서 현장을 제대로 목격하지 않은 사람을요, 그 사람이 목격했다라고 하면서 사실확인서를 적어서 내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증인으로 불러서 한번 물어보자 라고 하면서 증인으로 채택되게 만드는 거죠. 이럴 때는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냐면요, 만약에 현장 검증을 해보면 그 증인의 말이 거짓말이라는 게 밝혀질 수 있는 경우에는요, 곧바로 현장 검증 등을 신청해서 그 증인의 증언이 허위라는 점에 대해서 충분히 밝힐 수 있도록 기회를 가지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고가 나는 현장을 목격했다라고 했는데 증인의 말을 들어보니까 그 위치에서는 도저히 볼 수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현장 검증을 해보면 그런 것들이 다 검증이 된단 말입니다. 그렇다면 재빠르게 여러분들이 현장 검증 신청 등을 통해서 증인의 말이 거짓이었다라는 것을 밝혀낼 기회를 가지게 되는 것이죠. 자, 네 번째입니다. 거짓을 말하는 사람 역시요, 상대방이 거짓말쟁입니다 라고 몰아세우는 전략을 잘 씁니다. 본인이 거짓말을 하다가 걸렸기 때문에 더욱더 발끈해서 그때부터는 상대 측을 비방하면서 저 사람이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비방하면서 나오는 전략을 쓰는 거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히려 상대방이 재판부에 거짓말했던 내용, 잘못된 자료를 냈던 내용, 이런 것들을 증거로 제출하면서 조목조목 반박하면서 상대방의 주장이 여전히 거짓이고 내가 진실한 사람이다 라는 것을 밝히는 방향으로 변론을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민사소송에서 거짓말을 진짜처럼 말하는 사람의 특징, 바로 조정이나 화해를 적극적으로 요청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본인이 주장을 했는데 증거도 없고 거짓이기 때문에 끝까지 가서 판결을 받으면 패소할 거라고 직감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재판기일에 출석을 해서 집요하게 조정을 원한다, 아니면 판사님께 화해 공고 결정을 내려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하는 경향을 보이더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패소하고 소송 비용까지 물어야 되기 때문에 소송 비용이라도 아끼기 위해서 본인은 계속 조정이나 화해를 얘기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소송 당사자로서 냉정하게 판단을 해봤는데 끝까지 가더라도 내가 거의 불리할 일은 없다라고 생각이 든다면요, 조정이나 화해는 거부하시고 그냥 판결을 받으시면 되는 거죠. 만약 오늘 내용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민사소송에서 변호사 선임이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제 사무실로 상담문의 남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김주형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